이 냉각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이게 아마 모터 아마 냉각을 시켜주는 그런 것 같아요.
냉각수네, 냉각수. 예, 예. 모터 냉각. 예, 예. 이거는 브레이크 오일인가? 그죠? 예.
예, 브레이크.
브레이크고. 되게 특이하게 돼 있다, 이거.
자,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러분, 포르쉐 부품이 아우디 e-트론에 들어가 있고, 타이어 키트 들어가 있고, 타이어 키트. 이거는 국산하고 똑같네. 국산 볼 수 있는 그런 거랑 비슷하고, 정비 여기 넣어서 이렇게 키트. 여러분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smotive 채작가입니다. 여기 천안 보시카 서비스 왔는데 지인분께서 출고를 하셨네요. 아우디 e트론 뭐 신차값하고 중고값하고 뭐 경계가 없습니다. 거의 뭐 오히려 중고가 비싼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이고, 많이들 이제 영상 보셨죠? 하지만 실제 소유한 분의 생각도 들어보고 오늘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외형 그리고 주행에 대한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네트부터 한번 열고선 제가 막 살펴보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시작을 했고요. 이쪽으로 워셔액 보충을 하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수납 공간이고, 이게 비상 삼각대 다 기피님이 잘하시네. 그리고 여기도 타이어 펑크 키트가 또 따로 여기 분리되어 있구나. 소음 방지하기 위해서 있고, 견인 고리도 있고요. 한쪽 걸어서 이렇게 밀면 되는 거. 전기차입니다. 그러니까 전기차의 어떤 특성은 내연기관이 없으니까 그 공간을 최대한 수납 공간으로 커버하려고 했지만, 얘는 무게 중심과 배분을 오늘 보시카 대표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포르쉐 타이칸하고 똑같다고 그러시네요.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본네트만 봐도 타이칸의 기본에 대한 그 베이스에다가 껍데기만 바꾼 거죠. 그런 느낌으로 바라보시는 게 현실적으로 맞고, wrapping을 한 차량입니다. 엔진이 없기 때문에 흡음 따위는 필요가 없어요. 소음이 발생되지가 않으니까 말이죠. 자, 그리고 굉장히 가볍고요. 한번 꾹 누르시면은 마치 그 수납 공간처럼 되는데, 여러분 리프트 주위에다 이렇게 차를 대놨기 때문에 이런 비주얼로 여러분들 바라봐 주실 수 있는데, 도어를 개방해 볼게요. 그리고 아우디 e트론. 자, 본네트를 개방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레바가 있거나 BMW, 뭐 포드 두 번 딱딱 당겨서 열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제가 플래시 켜고 이렇게 살펴서 여러분들 보여드려도 뭐가 없어요. 그죠? 이쪽에 보시면 이제 트렁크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보셔도 어디 있을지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어디 있을까요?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벌써 찾으셨겠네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저도 한참 걸렸거든요. 이렇게 열고, 여기 알칸타라로 싹 되어 있는데 이게 굉장히 고급 질감을 제공해주고, 여기는 리얼 카본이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오픈과 메모리 시트, 백미러 열선 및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모든 윈도우 스위치는 폭스바겐, 아우디 동일한 형태의 픽토그램을 사용을 합니다. 키즈 락킹 열 수 있는 범위를 좌우 독립식으로 되어 있고, 트렁크는 좀 이따 열까요? 주행감이 일단 많이 좋고, 사실 그 범위를 영상으로 다 제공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외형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면서 시각적인 즐거움 또한 느껴보시는 게 좋겠죠. 자, 위쪽이 아닌 측면을 한번 눌러봤습니다. 이쪽에 무엇이 있을까요? 충전이군요. LED 등 두 개가 들어가서 하나로 비춰주고, 여기는 충전을 할 때 여러 가지 뭐 확장성 있는 젠더를 커넥트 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습니다. 상태에 대한 범위도 이쪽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요. 제가 봤을 때는 wrapping을 굉장히 두껍고 좋은 걸로 이제 적용을 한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시각적으로 보셔도 그렇고, 아참, 이쪽으로 이 실루엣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우리 차주님은 솔직히 조금 아이 어떻게 그거랑 비교해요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테슬러 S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휀다를 약간 오버 휀다를 처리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소비자가 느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됐고, 후면부 디자인은요 빵빵하네요. 일단 저희가 이전에 아우디 e트론 나오고 나서 천안 아우디 매장 가서 바로 1호차 출고하신 분 거를 저희가 촬영을 그때 감사하기도 했었는데, 그 느낌하고 지금하고는 완전 틀리네요. 그죠? 그때는 흰색 차량에다가 이렇게 파란색 전기 번호판이었는데 지금은 흰색 차량에다가 wrapping을 해놓은 그런 모습이긴 한데, 김 PD님, 화이트하고 레드랑 지금 봤을 때 김 PD님 어때요? 옛날에 화이트가 나요? 여성분이 보실 땐 그랬는데, 저는 이제 지금 얘가 스포츠적인 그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레드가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걸 한번 질문을 해드려보고 싶었습니다. wrapping은 언제든 색깔도 바뀔 수 있는 거고 뗄 수 있는 거니까. 테일 램프의 어떤 범위는 굉장히 얄쌍하고 돌격적입니다. 트렁크 개방 버튼이 여기였구나. 눌러서 전동식이네요. 당연히 전동식 들어가겠죠. 1억이 넘는데, 그죠? 여기 아주 작고 앙증맞지만 포켓이 있어요. 그리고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 12V 여기 있었어요? 아, 거기 있구나. 이런 거 작은 거 쓸 수 있고, 여기도 수납이 좀 깊어요. 그죠? 많이 깊습니다. 깊고, 여기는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아, 요거는 이제 도망만 안 가게끔 되어 있는 커버구나. 뭔가를 넣어서 또 보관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여기까지는 들리진 않는 것 같고요. 눌러서 닫으면서 잠기는 거, 그냥 닫기만 하는 거. 자, 혹시 되나? 그래, 예민하네요. 근데 조금 세다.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아니네요. 부드럽네요. <laughs> 요거는 깨알같이 재밌는 거지만 한번 매번 차를 볼 때마다 한번 꼼꼼하게 보고 있습니다. 아우디 e트론 GT입니다. 스포츠성이 굉장히 강한 모델이 되겠고, 이쪽으로 보셔도 굴곡이 역시 아우디. 근데 얘는 좀 더 돌격적이고 저돌적인 디자인을 파격적으로 제안한 모델이잖아요. 그리고 타이어도 그렇고 접지력이 매우 우수한 제품을 사용을 합니다. 스포츠 성향이 있는 타이어 중에서도 브랜드는 굿이어를 선택을 해서 소비자한테 좋은 그립감을 느낄 수 있게끔 제공을 했고, 캘리퍼 안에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네요. 일렉트릭 드라이버라고 좀 보이는데 얘는 이제 전기차 전용 타이어로 보여집니다. Made in Germany, 독일. 그리고 305에 30R 21인치입니다. 많이 크죠? 카메라 돌아갑니다. 많이 크네요. 아유, 이렇게 큰 타이어 22인치도 있지만 이 차량의 21인치도 굉장히 커 보입니다. 스포츠 RS 타이어고, 그죠? 저쪽까지 이루어지는 이 하체에 대한 어떤 범위도 지상고가 매우 낮기 때문에 공기 저항에 있어서는 최대한 신경 쓴 범위가 기본적으로 안고 있다는 거고요. 여기가 좀 독특하네요. 살짝 이렇게 뭔가 돌출되어 있는 형태로 프레임 성형이 된 느낌이 들고, 아까 우리 대표님이 뭐 말씀해 주셨는데 4명 많이 탑승을 하셔도 차가 주저앉고 이런 범위를 덴버의 추가적인 어떤 역할로 명칭이 있는데 그게 지원을 해주니까 사실 차량에 대해서 어떤 스트레스적인 거는 추가적인 부품이 지원을 많이 해준다라고 또 하시더라고요. 맞는 것 같아요. 이쪽은 무엇이 있을지 한번 또 볼게요. 아, 양쪽에 있구나. 이거는 좀 독특하다. 이게 양쪽에 있는데 저쪽은 이제 젠더가 또 밑에도 확장될 수 있는 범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가 차잖아요. 그리고 꽉 닫을게요. 차량이 주차 위치에 따라서 케이블로 인해서 막 일부러 당기고 힘드니까 양쪽으로 선택을 해서 충전할 수 있는 범위가 되는 어떤 그런 요인들이 있네요. 도어 열어서 frameless입니다. 프레임이 없어요. 그래서 창문을 내렸을 때 완전히 도어만 개방된 상태가 보여지는 것이고요. 이쪽으로 가만히 보시면요, 이중 접합입니다. 요즘 국산차에도 많이 적용을 하듯이 접합 글라스이기 때문에 소리의 차음 효과는 좋을 것 같고요. 탑승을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적인 요소가 많이 요약이 되어 있지만 drive select, 그러니까 드라이브 모드가 따로 있고, 여기 VDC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 공갈 버튼이 또 하나가 여기 있군요. 비상등 위치, 그리고 파킹 센서. 잠깐 소리가 한 박자 늦었다?
지금 소리가 순간 한 박자가 늦었었어요. 그리고 오토 파킹 기능이 또 있는 것 같아요. 핸들 조향에 대한 범위가 있고, 통풍하고 그리고 열선 들어가 있고요. 디자인적인 요인이 차량의 어떤 굴곡지면서 약간 각진 느낌도 얘가 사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차 하나가 마치 서 있는 듯한 느낌의 도어 포켓이 또 있습니다. 포켓은 사실 여기죠. 도어 캐치라고 해야겠죠. 그리고 서라운드 스피커 이쪽으로 보이고요. 자, 우퍼 스피커는 또 이쪽에 있네요. 조수석의 풋 공간도 많이 넓고요. 카본에 대한 이런 호환의 어떤 여부, 그러니까 디자인적인 궁합은 아우디만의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성향이 느껴지고, 얘가 이제 부품이 포르쉐랑 공유를 했다고 해서 포르쉐랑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아니네요. 역시 아우디는 아우디만의 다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열쇠도 놨는데, 자, 시동 거는 기능도 있는 것 같아요. 두 번 따닥 뭐 클릭 모양도 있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디오에 대한 어떤 컨트롤, 여기 컵홀더 두 개 있고, 이쪽으로 또 수납 포켓 있는데 작네요. 작아요. 콘솔 박스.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두 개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크루즈에 대한 기능은 이쪽에 있군요. 이쪽으로 따로 조절을 하셔야 되는 범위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조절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 굉장히 우주선 같아요. 디자인적인 요인도 막 굴곡도 많고 그런 면모가 많이 재밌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추가적으로 장착을 하신 것 같죠? 블랙박스, 그리고 굉장히 여기 두껍습니다. 여기 위쪽이. 그래서 우적 감지 및 기타 여러 가지 뭐 SOS 기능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지만 그런 기능들을 보여주고, 요 선 바이저죠. 이 햇빛 가리개가 굉장히 얇구나, 슬림한 디자인을 보여주네요. 이렇게 이게 굉장히 얇고 슬림합니다. 거울도 작고 귀엽네요. LED 등, 그리고 운전석에서도 손잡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활짝 열려서 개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까지 매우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시트 자체가 레드빛이잖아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체를 빨간색으로 wrapping한 것 같고요. 자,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볼게요. 밟고 스타트 올렸습니다. 핸들 내려오고, 자, 차선 변경 뭐 여러 가지 뭐 문구가 보이고, 지금 뭐 전기차니까 엔진이 없잖아요. 우리가 기어 변속만 하면은 지금 파킹이지만 뭐 후진을 중립 놓고, 그죠? 그리고 후진을 놓고 서라운드 카메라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죠? 그리고 다시 드라이브 놓고, 아, 요 범위가 굉장히 부드럽네요. 시동을 꺼볼게요. 시동을 껐습니다. 주행을 하면서 그 느낌도 한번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운전석에 대한 느낌은 일단 시트 포지션은요, 이게 차가 비싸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고속 주행이 가능하게끔 완전 스포티하게 잘 나왔다는 거죠.
이것도 요추 있어요?
요추는 기본으로 있지요. 네, 있고 그 정도까지 없으면 안 되겠죠. 1억 5천이 넘는 고가의 차인데 말이죠. 사실 가격 대비 요 차량의 등급으로 막 본다면은 좀 더 큰 차를 본다 그러면 에스컬레이터도 가능하고 벤츠의 뭐 AMG 시리즈도 가능합니다. BMW의 M 시리즈도 가능하고 천안툴레 총판 우리 대표님의 그 M4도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그런 거를 봤을 때 얘는 전기차고 얘가 이제 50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알 수 있는 그 키로수하고는 체감이 달라요. 그 개념하고는 좀 참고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느낌 너무 좋아요. 김 PD님 사고 싶어요 진짜. 그렇습니다. 자, 뒷좌석 한번 앉아볼게요. 이게 소프트 클로징은 없어도 살짝 이 문을 딱 열어주는 느낌이 이지감 없고 좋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우디, 아니 잠깐, 이거 아우디 이트론 맞는데 자꾸 제가 포르쉐 타이칸하고 좀 그러네요. 타이칸보다 조금 넓은 느낌이랄까요? 여기 앞에 좀 그렇게 해서 조절해서 그런가? 저는 그런 느낌이 받았거든요. 예, 세게 닫으셔도 돼요. 4인이 타고 고속을 질주를 해도 부담이 없고 안정감 있는 그런 차체를 유지하면서 드라이빙 질감을 제공해주는 그런 목적성 있는 전기차잖아요. 충족한다고 보여집니다. 부럽습니다. 우리 차주님 일단 축하드리고, 뒷좌석도 생각보다 앉아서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많이 편안하네요. 약간은 제가 성인 키에 보았을 때 머리가 좀 이렇게 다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요 이제 파노라마로 되어 있는 범위가 워낙 개방감 있고 시원하니까 이런 범위는 이제 싹 잊혀지게 되네요. 그리고 자, 이쪽은 이렇게 당겨서 앙증맞네요. 컵홀더 이렇게 올려서 또 쓰시면 되겠고, 안전벨트 쓰면 되고, 가운데도 탑승할 수 있는 범위가 되는 거니까 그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가운데 탈 수 없는 차량도 많이 있잖아요. 여기도 엉덩이 공간이 또 돼요. 제가 한번 앉아보면요, 이렇게 다리를 조심해서 놓고, 자, 이렇게 카메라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습니다. <laughs> 다요, 이렇게. 솔직히 답니다. 그러니까 어른분이 좀 힘들긴 한데 그런 면모를 본다면은 이동은 가능하다. 그리고 어린아이는 탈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뒷좌석에 여기 포켓은 없네요. 그리고 이쪽 공조기에 대한 게 열선이 있고 온열에 대한 거죠. 그거를 마이너스랑 플러스를 적용을 해서 할 수가 또 있게 됩니다. 자, 뒤쪽에 도어 트림도 굉장히 심플해서 찾기 쉽고 조절하기 쉽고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옷걸이도 있고요. 손잡이 또한 있고 또 옷걸이가 있습니다. 도어 등도 있고요. 그러네요. 여기가 되게 빠방해요, 진짜. 그러니까 측면에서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충격이 가해졌다. 그래도 탑승자는 기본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베이스 구조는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고 하부 쪽을 한 번만 살펴보고 정리하도록 할게요. 엉덩이 쪽입니다. 지금 뭔가 꽉 차서 볼 게 없어요, 지금. 그죠? 아, 타이어의 접지력, 그리고 배터리 있는 범위 한번 볼까요? 배터리 이쪽 볼 수가 없네. 그냥 아예 커버가 그냥 다 있어요. 그냥 배터리 보호 커버죠. 전면에서 한번 볼까요? 또 이렇게 꽉 차 있어요. 그냥. 그죠? 그리고 여기 앉은 김에 보면요, 전방 레이더 센서가 반짝반짝한 눈으로 보고 전방 카메라가 하부에 있습니다. 턱 넘을 때 조심해야겠는데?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차주님하고 주행하는 거를 한번 주행 질감을 제공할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